네, 오늘은 예수가 거느리시네 이 찬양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겠는데요. 이 찬양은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찬양 가사를 쓴 분은 예수님 그 거스리, 거느리심 안에 있었던 거야. 그때 너무나 평안해서 이렇게 가사를 쓴 거죠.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예수님의 거, 거느리심 안에 들어갔더니 평안하구나. 이게 진리예요. 많은 사람들이 평안함을 간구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평안할까? 그래서 뭐 돈도 쫓고 여자도 쫓고 이렇게 인기도 쫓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뭐 결혼도 하고 또 집도 사보고 다 그 평안하게 평안하고자 그러는 거예요. 행복하고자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평안하지 않죠. 그런데 예수가 거느리시니 예수님의 거느리심 안에 있더니 평안하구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리예요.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를 때만이 인생들은 평안해요. 사실 처음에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 두었거든요. 그 에덴 동산은 어떤 곳이냐? 바로 예수님의 거느리심 안에, 하나님의 거느리심 안에 있었던 곳이에요. 그래서 너무나 기쁘고 그냥 즐거움만이 가득했어요. 그래서 에덴이라는 그 말뜻이 기쁘다, 즐겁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은 하나님의 거느리심 안에 있었던 곳이고, 그러므로 하나님이 공급하는 그 기쁨과 즐거움이 충분했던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람이 연약하여서 마귀의 속임에 빼 이제 속아가지고 하나님의 금하신 선악을 알게 나무씨를 먹지 말라. 그러면 죽는다고 그랬는데 마귀가 아니야. 그 먹으면 너 하나님같이 될 수 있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거느리심 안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평강과 이렇게 마음의 행복 가운데 있는데 이 마귀에게 속아갖고 아, 저걸 먹으면 내가 왕이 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래서 선악을 알게 나무씨를 따먹었어요. 그래서 정말 내가 원하던 왕이 되었어요. 내가 내 삶의 왕이 되어 살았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마음에 평안이 없는 겁니다. 내가 정말 평안을 줄 수 있는 것 같은 거, 돈을 그렇게 모아도 그렇게 많은 여자를 거느리고 큰 집을 사고 그렇게 내가 권력을 잡고 인기를 얻어도 평안이 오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평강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을 때 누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여서 죄에서도 구원하시고 늘 주님의 그 통치 아래서 우리가 주님이 공급하는 그 평안 가운데 살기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시고 그 평강으로 인도한다고 약속하시고 그 약속 따라 이천 년 전에 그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죄 없는 그 아들이지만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시고 부활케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의 주와 임금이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내가 주인 되어 산 거, 내가 내 삶의 왕이 되어 사는 거, 그러므로 얼마나 괴롭습니까? 그 끝은 사망이고 심판이고 또 영원한 불못인데, 불못인데. 그런데 이렇게 내가 왕 되어 산 거 정말 잘못했습니다. 내가 큰 죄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이렇게 우리를 살리기 위해 보내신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왕으로 모시면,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면 하나님은 죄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구원받는 우리들은 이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딱 듣고 우리가 회개하고 그 예수님을 내 삶의 왕으로 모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 사함 받고 영생을 얻었어요. 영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할렐루야. 무엇보다 이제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왕으로 이제 거하시게 됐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정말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을 구원받은 게 다가 아니에요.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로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건 뭐예요? 주님의 다스림 안에 있어서 주님이 공부하는 평안을 얻고 그 평안을 누리며 살기 원하셔서 우리를 구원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그 평안함을 누리고 사냐 말이에요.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으니까 예수님의 다스림 안에, 거느리심 안에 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믿는 자들의 삶이죠. 많은 믿는 자들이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예수님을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시는데도 불구하고 평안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거느리심 안에 그 통치 아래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그건, 그러나 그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는 평강의 왕을 모시고 있는데 어떻게 평안하지 않지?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다스려갖고 거느려갖고 평안함을 주려고 하는데 우리가 평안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분의 통치 아래 거하지 않은 거죠. 이분의 거느리심 안에 있지 않은 거죠. 여전히 내가 왕 되어 산 거죠. 하나님 마음을 너무나 안타깝게 한 거죠. 무엇보다도 내 안에 와 계신데 이분을 무시한 거죠. 이분과 상관없이 사니까 얼마나 이분이 근심하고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라도 또 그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안에 오시는 그 목적 따라서 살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평안함을 누려야 되겠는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죠. 내 삶의 주권을 이분께 완전히 인정하고 이분의 인도함 따라 사는 거예요. 우리가 내 삶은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입니다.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내 영혼을 이끄소서, 나를 이끄소서 하고서요, 이분께 삶의 주권을 다 맡기고 가만히 있으면요, 하나님께서는 그 우리 마음속에 평강을 주면서 무엇을 다 소원함 주세요. 그래서 그 소원함을 따라 보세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통치 아래 사는 거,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사는 거, 성령의 통치 아래 사는 것이 돼가지고 주님이 그토록 우리에게 좀 누리기 원했, 주기 원했던 그 평강을 드디어 천국에서나 누릴 그 평강을, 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은 분들은 꼭 회개하고 예수 믿어야 돼요. 그래야 드디어 죄, 죄에서 죄사함 받고 영생 얻고 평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꼭 기억하세요. 우리 안에 왕으로 계신 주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그렇다면 항상 이분께 나의 삶을 맡기면서 이분께서 인도하신 대로, 이분께서 평안감 주시는 그 소원함 따라 그렇게 말하고 일하기 시작해 보십시오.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내 마음에는 항상 주님이 공급하는 평안과 행복 가운데 거하여 이렇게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 왕 되신 예수님, 우리를 친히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평강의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의 깨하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 주날 항상 돌보시고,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건 예수가 거느리시니, 아멘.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거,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때때로 괴로움 다 때때로 기쁨 누리네. 때때로 기쁨 누 풍파 중에 지키시고 풍파 중에 지키 평안히 인도하시네. 평안히 인도하시네. 아멘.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 내 주의 손을 붙잡고 내 주의 손을 부, 천국에 올라가겠네. 천국에 올라가게. 괴로우나 즐거우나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 이 세상이 별할 이 세상 이별할 때 이 세상 이별할 마귀 권세 이기네. 마귀의 권세 이기 천국에 가는 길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 주날 항상 돌보시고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 예수가 거느리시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정말 주께서 우리를 거느리시려고 통치하시려고 그래서 평안함을 누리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안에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항상 저희들과 어떤 모든 그러니까 이 말씀 듣는 자들이 항상 우리 안에 왕으로 예수님이 좌정한 것을 인정하고 의식하고 항상 그분께 귀를 기울이고 그 주님께 주는 소원함을 따라서 말하고 일함으로 정말 천국에 가서, 가서나 경험해야 할 그 즐거움과 평강과 행복을 그 마음의 누림으로 인하여 어떠한 상황에서도 오직 감사와 기쁨으로 모든 영광을 우리 주 그리스도께 드리는 한 분 한 분 스스로 도와주시고 그럼을 통하여 주님이 나타나시고 모든 영광 주님으로 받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예. 에, 또 저희들뿐만 아니라 또 라이브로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수님으로 환영과 격려의 박수를 돌리겠습니다. 예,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예, 광고 말씀은 예, 오늘 말씀이 광고가 되겠습니다. 항상 예수님의 거느리심 안에 거하자. 아쉽지만은 여기서 잠시 마치고 저희들은 교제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사의 박수 돌리며 마치겠습니다.
어, 사모님 오늘 되게 좋.